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11번째 핵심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에서, 자, 요 두 계획에서 숫자가 나옵니다. 숫자가, 자, 이게 나와요. 몇 년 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고, 며칠 하고 날짜, 며칠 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며칠 하고 나오면 모두 30일입니다. 그러니까 요 며칠인 게요. 자, 지방의회 의견 청취하면 30일 내 의견 제시, 협의하면 30일 내 의견 제시, 마지막에 공고 열람하면 30일 이상 열람, 뭐 지방의 의견 청취하더라, 협의하더라, 열람하더라, 그런 날짜가 다 30일이에요. 그런데 공청회만 며칠 전, 14일 전, 공청할 때는 주민과 전문가의 의견 청취, 그래서 공청회, 공청할 때는 주전자 들고 가라 했죠. 며칠 전부터? 14일 전부터. 광역도시과 도시군 기본계획은 반드시 공청회를 개최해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며칠 나오면 모두 며칠이요? 30일. 공청회만 14일 전, 이렇게 돼 있고, 몇 년 나오면요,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은 몇 년 나오면 모두 5년입니다. 그런데 광역도시계획 수립하면, 자, 승인 신청을 해야 돼요. 시장 군수가 수립하면 도지사에게 승인 신청을 3년 내, 시도지사가 수립했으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3년 내 승인 신청, 요청 시에는 승인 신청이 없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읽을까요? 3년 내 광역도시계획 승인 신청 같이 읽어요. 삼광 승인. 빨리 따라하세요. 삼광 승인. 삼광 딱점 났는가 승인 받으라고. 삼광 비광 섞였는가 안 섞였는가. 3년 내 광역도시계획 승인신청. 나머지 연남은 모두 몇 년? 5년. 자, 가볍게 정리해 볼까요? 광역도시계획이나 도시군 기본계획은 몇 년? 그러면 다 몇 년? 5년. 광역도시계획 승인신청만 3년. 삼광 승인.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에서 며칠, 며칠 하고 날짜 나오면 모두 며칠? 30일, 공청회만 14일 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모아서. 11번째 정확하게 정리하십시오. 한 문제 해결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